귀한 찬양 감사드립니다. 축복의 계절 5월이 찾아왔습니다. 5월 한 달 동안은 우리 가족과 이웃과 좋은 추억을 만들 수 있는 멋진 때이죠. 무뚝뚝한 성향을 가지신 분이라 하더라도 이때만큼은 못 이기는 척하면서 소중한 사람들의 손도 꼭 잡아보시기를 바랍니다. 평소에 감정 표현이 서툴고 가족끼리인데도 스킨십 하는 것을 닭살돋아 하시는 분들은 오늘만큼이라도 먼 산 바라보시면서 사랑한다 이렇게 한마디 해보시면 우리 가정이 더욱 아름다워질 줄 믿습니다. 별로 아멘 소리가 크지가 않으시네요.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매년 5월 첫 주일은 어린이 주일로 지키는데요. 어린이 주일을 다른 말로 꽃주일이라고 합니다. 믿음을 가진 신앙인으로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허락하신 가정 안에서 사랑을 입으로 말하고 행동으로 옮겨내면서 신앙의 꽃을 피우라는 의미인 줄 믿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 주위에 계시는 분들과 함께 인사를 한번 나눠보시겠습니다. 신앙의 꽃을 피워봅시다. 고맙습니다. 손도 꼭 잡아보시고, 네, 한번 가능하면 또 안아도 주시고, 다시 한번 더 신앙의 꽃을 피워보십시다. 감사합니다. 악한 기억은 만들기 쉬워도요, 소멸시키는 것은 어렵습니다. 2차 세계대전이 끝난 지 수십 년이 지난 어느 날 중국의 한 시골 마을에서 공사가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삽이 땅을 파고 굴삭기가 움직이는 순간 갑자기 이상한 냄새와 함께 사람들이 쓰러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호흡 곤란을 느끼고 또 화상을 입은 사람도 있고 앞을 보지 못한 실명하는 사람들도 생겼습니다. 그날 마을은 마치 전쟁터처럼 아비규환이 되고 말았어요. 왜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요? 공사를 하던 땅 속에서 2차 세계대전 당시 중국을 점령했던 일본군이 전쟁 패망 후 치명적인 머스터드 가스, 포스겐 가스 등과 같은 독가스를 그냥 땅에 매장하거나 은닉한 채 철수해 버렸는데, 마을을 재건하는 공사 중 바로 그 독가스를 건드리게 되었고 그 가스가 유출되어서 그 같은 인명사고가 생긴 것입니다. 자신들의 치부이자 죄의 흔적을 눈에 띄지 않게 땅속 깊은 곳에 숨겨둔다고 해서 그것이 사라지는 것은 아니었던 것이죠. 그 사고로 수십 명이 가스에 노출되어서 중독되었고 그 중에 한 명은 목숨까지도 잃었습니다. 일본 정부는 뒤늦게 책임을 인정하고 폐기 작업을 시작했지만 이미 발생한 피해는 돌이킬 수가 없었던 것이죠. 마찬가지로 우리가 잘못된 말이나 행동으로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주거나 삶에 해를 끼치고 나면은 다시 원래대로 돌이키기가 여간 어려운 것이 아닙니다. 특히나 젊은 시절에 잘못 행한 행동으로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주거나 했다면 그 일들을 지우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우리 성도들은 자신들의 행동과 말이 다른 사람에게 얼마나 큰 영향을 줄지에 대하여서 어린 시절부터 깊이 생각하고 행동하고 말해야 합니다. 오늘 어린이 주일을 맞이하는데 인생을 시작하는 단계인 우리 자녀들이나 혹은 우리의 가족들과 대화하고 또 그들을 향하여 권면할 때에 중요한 주제가 되기를 바라고 주시는 깨달음으로 말미암아서 소중한 교훈으로 삼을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바울은 디모데에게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버리고 경건에 이르도록 자신을 연단하라라고 권면합니다. 바야흐로 젊음의 계절, 정열의 계절인 여름철을 앞두고 젊은 사람들은 저마다 아름다운 육체를 뽐내려고 열심히 운동을 하기 시작합니다. 발빠른 사람들은 이미 본격적으로 다이어트까지 시작하지요. 평생 한 번뿐인 지금, 모든 생을 통틀어 지금이 가장 아름답다라고 말할 수 있는 그 청년의 때에는 한 번쯤 시도해 볼 만한 일이긴 합니다. 여러분들도 이 계절에 한번 도전해 보셔서 내 인생의 가장 멋진 날은 지금이라는 것을 만끽해 보시기 바랍니다. 건강을 잘 지켜서 나쁠 건 없지 않습니까? 열심히 운동하시고 몸도 만들어 보십시오. 그런데 오늘 우리의 바울 선생님은 이런 청년들에게, 이런 마음을 가진 사람들에게 찬물을 끼얹습니다. 7절, 8절 말씀인데요. 다 같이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7절부터요. 시작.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버리고 경건에 이르도록 네 자신을 연단하라. 육체의 연단은 약간의 유익이 있을 뿐 경건은 범사에 유익하고 금생과 내생의 약속이 있느니라. 아멘. 바울이 7절에서 말하는 것처럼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라는 것은 유행했던 이 영지주의의 영향 때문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참 육체의 연단은 약간의 유익만 있다고 해요. 그러니까 열심히 몸을 만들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육체의 연단은 약간만 유익이 있다 이렇게 말을 하니까 참 찬물을 끼얹는 듯하다는 말입니다. 그러면서 말씀드린 대로 이 바울이 이런 말을 한 배경에 대한 이야기를 잠깐 설명을 드리면은, 바울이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라는 것을 버리라고 말씀을 했죠. 그 당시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라는 것은 바로 영지주의를 말하는 것입니다. 영지주의의 이 영지는 그노시스라고 하는 이 헬라어로서 지식을 뜻하는데요. 단순히 우리가 앎이라고 하는 그 지식의 수준이 아니라 굉장히 신비하고 영적인 통찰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냥 우리가 아는 것이 아니라 아주 신비한 체험, 그리고 영적으로 체험되어지는, 영적으로 알게 되는 그것을 그노시스라고, 영지주의라고 얘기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인간의 구원이라고 하는 것 얼마나 특별하고 얼마나 숭고하고 아주 신비한 것입니까? 그러니까 이런 구원에 대한 이야기는 그냥 단순한 지식에 의한 것이 아니라, 단순한 체험에 의한 것이 아니라 굉장히 특별하고 굉장히 아주 영적으로 독특한 그런 통찰을 통해서만, 그런 경험을 통해서만 구원이 이루어진다라고 주장을 했던 것이 바로 이 영지주의자들이었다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구원이라고 하는 것 굉장히 소중하잖아요. 좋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비쌀 것 같아요. 뭔가 또 특별히 뭔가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언제 얼마 전에도 우리가 뭐 여러 가지 교육을 제가 시키고 있었는데 그 교육 받으시는 분께서 이 소중한 구원을 에 대한 이야기를 막 배우는데 뭔가 더 해야 될 것 같다는 거죠. 이것만 됩니까? 더 해야 되지 않아요? 뭔가 더 아주 특별한 걸 더 해야 되지 않아요? 이렇게 묻더라는 얘기죠. 단순히 우리가 알고 있는 불교에서만 하더라도 뭔가 아주 간절한 소원이 있다면 뭐 합니까? 방석 깔아놓고 거기에 땀을 뻘뻘 흘리면서 108번 절을 하기도 하죠. 그리고 뭐 아주 비싼 어떤 뭔가를 기증을 하거나 뭘 해야지만이 내 그 소중한 소원이 이루어질 것 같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뭐 대놓고 어떻게 어떻게 해라라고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에 비해서 우리 기독교는 어떻게 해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뭐 하기만 하면, 믿기만 하면은 구원이 우리에게 주어진다고 얘기하니까 너무나 서로 상반되고 좀 이상한 거예요. 뭔가 허전한 거예요. 아니, 이 소중한 구원을 그냥 단순히 믿는 것만으로도 된다고 이렇게 생각을 하니까 그 옆에 있는 거짓 교사들이 아니야, 뭔가 또 다른 걸 해야 돼, 뭔가 특별한 거 있어야 돼, 이런 식으로 얘기하니까 아, 그렇죠, 그렇죠 하면서 자꾸 그쪽으로 넘어가더라 하는 것이죠. 이런 문제들이 이 당시 이 교회, 이 중세교회 때 굉장히 많이 있었다 하는 것입니다. 이것에 대하여서 허탄한 신화다라고 지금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이런 허탄한 신화 같은 것은 버려버리고 오히려 경건에 이르기를 연습하라라고 권하면서 영적 지도자의 경건을 바울은 강조를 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경건이란 무엇인가? 경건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을 경건이라고 합니다. 하나님 말씀 안에 거하면서 살아계신 하나님의 임재를 체험하고 하나님의 뜻 안에서 또 일상을 살아가는 것을 바로 경건이다. 혹은 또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또 다른 말로 쉽게 말하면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울은 자신의 후계자 디모데에게 바로 이 경건에 이르기를 연습하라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냥 경건은 그냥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그냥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꾸준히 계속해서 조금씩 조금씩 훈련해야 한다, 연습해야 한다 하는 것이에요. 오늘날 우리도 바울의 신학과 믿음을 이어받았기 때문에 디모데에게 한 권면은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는 권면이라고 해도 무방합니다. 그러기에 우리도 경건을 연습해야 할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사랑하는 아천의 교우 여러분, 우리는 날마다 경건에 이르는 연습을 꾸준히 해야 합니다. 그리고 바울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선포하였듯이 우리도 우리의 자녀들에게, 우리의 후손들에게 경건에 이르는 연습을 꾸준히 해야 한다고 가르쳐야 한다 하는 것이죠. 이 시간은 매우 긴 시간이 필요하고 지속적인 훈련을 통하여서 조금씩 조금씩 이루어 나가는 것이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예수 믿었다고 해서 바로 뭔가 대단한 것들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잖아요. 우리가 다 경험하시잖아요. 아니, 예수 믿었더니 순식간에 사람이 180도 달라지더라. 물론 한두 번은 또 짧은 기간 동안 그렇게 있지만 결국은 다시 옛날처럼 돌아가고 또 회개하고 자복하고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눈물을 콧물을 흘리며 주님께 나와서 회개하는 모습들이 바로 우리들의 모습 아닙니까? 그러니 말씀드린 대로 계속해서 꾸준히 조금씩 조금씩 훈련되어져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예수 믿어서 먼저 천국 백성된 자로서 자녀들에게 해보라고 말만 할 것이 아니라 내가 먼저 본을 보여주어야 한다 하는 것이에요. 완벽하진 않더라도 부끄럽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매일 조금씩 조금씩 하는 것들을 보여주고 가르치고 또 권면해야 한다 하는 것이죠. 다이어트하고 근력 운동하면서 올여름 몸을 만들어 뽐내는 일에는 열심이면서 영혼의 건강, 영혼의 아름다움을 이루게 될 경건의 훈련은 소홀히 하는 것은, 그것은 경건은 시간이 오래 지나면 자동으로 되는 줄로 착각하고 있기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결단코 오랜 신앙생활을 하였다고 하여서 경건이 자동으로 우리 몸에 배어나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꼭 깨닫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안타깝게도 우리 주변에서도 많이 볼 수 있잖아요. 오래된 분이어서 참 존경할 만하고 또 본받을 만한 분들이 있는가 하면은 때로는 아니 어쩜 저럴 수가 있어 라고 우리의 실망과 안타까움을 주는 분들도 계시지 않습니까? 그것이 바로 이와 같은 것이란 얘기죠. 오랫동안 먼저 믿었고 오랫동안 신앙생활 했다고 해서 경건의 그 양이 충만히 채워지는 것은 아니다. 매일매일 부족하지만 조금씩 조금씩 훈련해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믿은 지 오래됐다고 해서 경건이 필요 없는 것 또한 아닙니다. 경건 훈련은 주님 오실 그때까지 꾸준히 할 때에 비로소 금생과 내생의 약속을 다 받아 누린다는 사실을 반드시 기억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 바울이 디모데와 우리 모두에게 권장하고 있는 경건 훈련이 있는데 그것이 무엇인가? 바로 허탄한 신화를 버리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도의 마음과 영을 하나님의 거룩한 것으로 채우기 위하여서 먼저 세속적인 가치관과 어둠의 영을 버려야 한다 말하고 있는 것이에요. 쉽게 말해서 채우기 위하여서는 먼저 비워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우리는 내 안이 무엇으로 채워져 있는지를 거짓 없이 편견 없이 들여다볼 필요가 있어요. 가만히 한번 들여다보십시다. 내 속에 무엇으로 채워져 있는가? 내가 24시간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가? 내가 중요하게 여기고 소중하게 여기는 것은 무엇인가? 우리가 거짓 없이 편견 없이 한번 들여다봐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세속적인 것들로 가득 차 있다면 결코 그 안에는 경건을 채울 수가 없는 것이죠. 세속적인 가치관과 어둠의 영으로 채워져 있고 죄의 습성과 또 습관과 유혹과 탐욕과 쾌락으로 채워져 있다면 우리는 결단코 경건해질 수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을 먼저 비워내야지만이 거기에 또 다른 것을, 좋은 것을 채워 넣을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이 일은 매우 힘든 일입니다. 육체가 좀 더 편한 것, 좀 더 쉬운 것을 추구하듯이 우리의 영 또한 마찬가지인 것이죠. 좀 더 쾌락적인 것, 좀 더 자극적이고 좀 더 말초적인 것, 이런 것들을 우리의 영도 좋아하고 추구한다 하는 것이에요.
인간의 몸과 영혼은 우리가 어떻게 훈련시키느냐에 따라서 그쪽으로 발전하기 마련인 것이죠. 내가 팔 운동을 열심히 하면은 내 팔이 아주 건강해지고 튼튼해집니다. 내가 다리 운동을 열심히 하면은 내 다리가 튼튼하고 건강하여지는 것이죠. 우리가 어디에 신경을 쓰고 어디에 더 훈련을 하느냐에 따라서 그쪽이 더 발달한다 하는 것입니다. 엘리는 여호와의 제사장이었고 영적 지도자였습니다. 그러나 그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는 성전에서 제사장의 직분을 맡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성막에서 제물의 고기를 도둑질하고 심지어 성막에서 수종드는 여인들과 동침하는 등 끔찍한 범죄를 저지릅니다. 엘리는 그들의 행동을 알면서도 강하게 아주 엄하게 다그치지도 않고 제지하지도 않고 다스리지도 않고 단지 부드럽게 타이르는 수준에 그치고 말았습니다. 결국 하나님께서는 사무엘을 통하여서 경고하셨고 엘리 가문은 저주를 받죠. 전쟁 중에 두 아들이 동시에 죽음을 맞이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궤도 블레셋에게 빼앗깁니다. 이 소식을 들은 엘리는 의자에 가만히 앉아 있다가 이 소식 때문에 놀라 미끄러져서 그냥 목이 부러져서 죽음을 맞이합니다. 그의 자부도 아이를 낳다가 또 목숨을 잃고 말지요. 온 집안이 풍비박산이 나고 만 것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젊을 때에 망가진 것을 회복하기는 정말 어렵습니다. 내 자녀, 우리 다음 세대를 사랑하신다면 그들이 좋아하는 것으로 채워주시는 것에 급급해하지 마시고 하나님과 교제하는 경건 훈련으로 그들을 가르치고 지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기에 이 어린이 주일에 바울이 디모데에게 권면했던 말씀을 나누려는 것이에요. 경건은 부단한 인내와 지속적인 연단을 통하여서 이루어 나가야 하는 영적 여정의 열매입니다. 이 열매는 수고와 땀에 의해서 맺혀지게 되는 것입니다. 결코 그냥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것이에요. 제가 말씀을 준비하면서 한 가지 드는 생각이 있었는데 혹시 시도해 보시고 싶은 분들이 계신다면 한번 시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권면드리는 것은 경건에 이르도록 내 자신을 연단하라 라고 하는 말씀을 기초로 하여서 생각해 보았는데요. 하루가 24시간이죠. 24시간에 11조 2시간 30분입니다.
이 시간을 하나님께 드리는 경건 훈련으로 삼아 보시는 것은 어떨까 하는 아이디어인 것이죠. 그 시간만큼은 내가 기도로서, 찬양으로서 말씀을 읽든지 또 주님의 말씀을 묵상하든지 혹은 전도를 하든지 이웃에게 봉사를 하든지 무엇을 하든지 이 시간만큼은 내가 하나님께 드리겠노라. 내가 나를 위해서 쓰지 않겠노라 라면서 훈련해 보자고 하는 것입니다. 쭉 이어서 2시간 30분 동안 쭉 이어서가 아니라 틈날 때마다 조금씩 자투리 시간들 모아다가 그렇게 한번 만들어 보자는 것이지요. 그래봐야 주님 오실 날 멀지 않습니다. 내 삶의 아주 작은 부분, 경건에 이르도록 내 자신을 연단하는 시간으로 한번 삼아보심이 어떠실런지요. 부디 아천의 모든 교우들께서는 모든 믿는 자들에게 본이 되어서 주께서 기뻐하시는 거룩한 주의 백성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생명의 주관자 되시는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생명도 주님께 붙들려 있는 줄 믿습니다. 아버지, 이 아름다운 계절 모든 믿는 자들에게 본이 되어서 보잘것없는 생명이지만 주님의 나라를 위하여 꽃을 피워보려 합니다. 힘 주시옵소서, 능력 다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꽃으로 자신을 치장하려 했던 옛 모습들은 버려버리게 하시고 아름다운 신앙의 꽃을 피우는 나와 우리의 가정이 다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